그러니까 이게 광대가 돼야 되는데 내가 그런 걸 못해. 약간 게임 채널 보면 수수한 그런 느낌 있잖아.
어.
잔잔한 그런 느낌으로. 약간 나는 그런 식으로 하고 싶은데 그런 식으로 하려면은 편집을 또 잘해야 되고 뭐 그림을 잘 그리거나 특출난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광대가 되긴 해야 되는데. 아, 딜러네?
아님 빌런이 돼봐 형.
딜러 뭐하지? <laughs> 아니 내라고?
어.
<laughs> 너한테 욕하는 거 계속 올리라고 그러면?
<laughs>
아니 땡 이거 진짜.
아니면은 썸네일은 벌써 정해놨어.
뭐.
나중에
리퍼한테 이유 없이 패드립 박아보았습니다.
<laughs> 그거 진짜 개또라이 같은 거잖아.
그게 지훈아 너야.
바로 논란도 안 생겼다 그거. 얘는 원래 이런 애니까 그렇지. 근데 조져.
조졌어. 애쉬 조졌어. 다 조졌어.
어떤데?
1,000원 처치가 아니네?
어우.
좀 좋지?
아,
어? 딱 포커싱 해야 되는 애 보이지?
아, 도현이 형이랑 딜량 딱 100 차이나. 아,
전진 배치 활성화.
내가 졌어.
내가 졌소.
어.
아,
이런 거 딱 센스 있게. 오케이. 알잘딱깔센 하게.
<laughs>
어.
전진 배치 소실.
어, 쉣. 개못해. 맛있겠다.
부탁해.
뒤에 동네 사람들 있어.
야,
그 사람 들어갔는데.
줘봐, 줘봐, 줘봐. 준 줘봐.
그렇죠. 나이스.
깡패다, 깡패. 어, 나 궁 한번 쓰고 싶은데.
못 잡았어?
궁 한번 쓰겠다. 그냥 앞에서 또개나 해야지.
<laughs> 죽었지롱.
나이스.
건이 죽었지롱.
<laughs>
게임이 유독 쉽네, 오늘따라.
나야, 아씨.
힐 안 주네. 힐 안 주네.
주고 있어.
메르시. 파라만 꽂고 있잖아.
조심해.
아니, 이거 한 두 명 정도는 여기 있으면 안 되나? 거기 네 명 다 있으면 이게 규칙에 이 균열에 균형이 온, 균열이 오는데, 이거.
어디? 아,
어어.
님.
아, 맞추려고 맞추려고.
지금 죽은 거 오히려 꼬여버렸는데? <laughs>
야, 어차피 죽을 운명이었어.
모여서.
애들이 뒤에서 따라와서. 왼쪽 조심, 왼쪽 조심.
뭔데 뭔데? 와 했는데.
뭐야, 뭐야. 왜 승천해?
아니 으악 했는데 갑자기 총으로 바뀌었어.
공 쓴다. 안 쓰네. 아, 미친.
1대 0.
겐지, 겐지. 겐지로.
졸로 간다 졸로 간다 조심. 아이고. 나는 딱 하나만 묶을게.
어때? 들어가. 너 할 수 있는 거야? 볼이야?
뭘?
오히려 더 좋아. 볼이야? 더 좋아. 너 못해 뭐. 할 수 있는 게 없어. 할 수 있는 게 없단다.
이제! 아, 봤지.